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덥습니다. 굉장히 더워요. 와, 네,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요 아이 쟁이놀이터를 해봤는데요. 요 아이는 몇 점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몇 점 남지 않은 아이들 할인 못합니다. <laughs> 네, 요 아이 오늘 요 아이하고 또 몇 점 다른 아이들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 쟁이놀이터 요 아이 몇 점 보여드릴 건데요. 작은 아이는 요 아이 그때 누구냐, 브론스토님께서 하실 때 요런 아이들 주문해놓고 안 가져간 아이들 몇 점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8.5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도 24,000원, 24,000원 두 개 하시면 48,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9.5, 높이는 8.5 똑같습니다. 24,000원, 24,000원입니다. 두 개 하시면 48,000원. 요렇게 가면서 두 개 가면서 택배비 없이 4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요번 아이도, 네, 요건 2만원짜리가 원래 없었어요. 근데 요거는 그때 주문해놓고 여태까지 연락이 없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laughs> 이제 해지했습니다. 제가 일주일 넘게 기다렸잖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해지합니다. 자, 요 아이는 2만원짜리예요. 2만원짜리 하나도 없었거든요. 7 나오고요. 높이는 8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8.5, 높이는 8. 요 아이도 8 나오고요. 높이는 7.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2만원짜리 3개 갈게요. 요렇게 2만원짜리 3개 가면서 6만원 드릴게요. 요거는 딱 요거 한 세트니까는 보시는 분이 얼른 가져가십시오. 요 아이 딱 한 세트 있는 겁니다. 네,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꽃이 똑같아요. 그쵸? 굉장히 예쁘죠? 요거는 이렇게 주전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상당히 예쁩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7.5, 높이는 8 나옵니다. 22,000원. 이 아이도 요거밖에 없는 겁니다. 22,000원, 이 아이 21,000원. 자, 사이즈가 8.5, 여기는 7, 높이는 8.5 이렇게 나옵니다. 22,000원, 21,000원 하면은 43,000원. 네, 이렇게 두 개에 43,000원 드려볼게요. 네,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갈게요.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쁘거든요. 정말 예뻐요. 이것도 또 모래가 많이 섞여 있네요. 요거는. 요런 아이들 물마름 정말 좋아요. 11.5 나옵니다. 높이 10 나와요. 요거는요, 8.5 나오고 높이는 9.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24,000원, 28,000원, 24,000원, 28,000원 이렇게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52,000원. 두 개 52,000원 드려봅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쁜 이렇게 깔끔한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11.5, 높이는요 10.5 나옵니다.
네, 이 아이 35,000원. 이렇게 예쁩니다. 35,000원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28,000원. 사이즈가 10.5, 높이는 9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두 개 가볼게요. 같이 가면서 63,000원. 이렇게 세트 발해서 63,000원에 드릴게요. 요번 아이 정말 예쁜데 요게 제 눈에만 예쁜가요? 요게 목이 살짝 올라왔거든요. 목이 살짝 올라왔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목대 에오니엄 속 식재도 굉장히 훌륭한 그 화분이거든요. 원형이지만은 목대가 올라왔거든요. 여기 목이 올라왔거든요. 사이즈 보시면요, 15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12.5, 높이도 이 아이가 13.5, 14는 살짝 안 돼요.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그 에오니엄 속이나 아니면은 그 그냥 철화같이 그런 아이들 식재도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56,000원에 드립니다. 이번 이 아이도 두 번째 <laughs> 이쁨 가라면 서러운 그런 아이거든요. 꽃이 달박달박 진짜 예쁘고요. 위에는 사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19 나옵니다. 여기는 16, 높이는 16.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상당히 예쁘죠? 이 아이 11만원. 네, 이 아이 가격은 11만원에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가져다가 군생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정말 예쁘거든요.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인데요. 여기는 주름을 잡아서 그리고 띠 한번 이렇게 둘렀습니다. 사이즈를 보시면요, 15 나옵니다. 높이 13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예쁘죠? 네, 이 아이 67,000원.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67,000원에 드려요. 이번 아이 보실게요. 이 아이는 요건데요. 굉장히 예쁘죠? 네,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원형입니다. 원형인데 그냥 올라간 원형이 아니고 여기에 입구에 전쪽으로다가 주름을 많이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빵이 커요. 그리고 여기가 살짝 오므러든 요런 스타일. 사이즈가 16 나옵니다. 높이는 12.5. 요렇게 예쁩니다. 식재를 해놓으면은 얘네들이 정말 더 예쁘고 요거를 <laughs> 아시는 분들은 정말 물마름 좋고 예쁘다는 거 다 아십니다. 네, 이 아이 8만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8만원에 드려요. 이 아이는 롱분이에요. 요거는 롱분인데요. 네, 굉장히 예쁘죠. 꽃이 사선으로 이렇게 붙여준 아이인데 사이즈가 15.5, 높이는 19.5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롱분입니다. 요거야말로 진짜 에오니엄 속 식재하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도 뒤에 거하고 동일합니다. 11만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가 이제 큰 사이즈죠. 하나는 38만원짜리 하나 나갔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남아있는 아이인데요. 와, 정말 예쁘죠. 요거 보십시오. 요렇게 에오니엄 속 철화 식재하면 끝내주겠죠. 네, 철화 심으면 아주 멋진 요런 아이인데요. 타원으로 되어 있죠. 26 나옵니다. 여기는요, 18.
자, 높이는요. 높이는 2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꽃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는 타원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 자, 뒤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 아이도 가격 좀 합니다. 요 아이 가격 38만원입니다. 담쟁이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담쟁인데요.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들 그냥 합식하시면 굉장히 예쁘고요. 제가 요 스타일에다가는 아직 식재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예쁨 예쁨 합니다. 요즘 담쟁이 아주 핫하죠. 굉장히 멋스럽고요. 여기다가는 뭘 식재하면 예쁠까? 언니분들이 더 잘 아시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20 나옵니다. 내경은 18. 자, 여기 내경은 10. 그리고 높이는 낮은 대로 되면은 10, 높은 대로 되면은 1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 가격. 네, 이 아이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이 아이 가격 15만원짜리를 얼마에 드립니까? 12만원에 드릴게요. 와, 할인 많이 했습니다. 12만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 기와장입니다. 기와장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데요. 이런 거는 DP하기 정말 좋아요. 키핑장에 DP해도 좋고, 내 사진 찍을 때 DP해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 정원에 개인주택이신 분들은 이런 아이들 DP하기 상당히 좋은 그런 멋스러운 아이들인데요. 네, 이 아이가 13번이고요. 네, 이 아이가 14번, 이 아이가 15번입니다. 요거는요, 이렇게 두 개 세트 가서 굉장히 좋아요. 여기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인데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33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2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그렇죠. 요거는 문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외출했다가 들어오는 모습, 네, 이런 모습을 이렇게 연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좌측 거 13번은, 네, 13번은 바탕을 노란 색깔로 이렇게 채색을 해주셨고, 창문 이렇게 연출해 주셨고요. 꽃단, 네, 꽃 여기는 그 뭐랄까 해야 되나, 꽃밭이죠. 이렇게 연출해 주셨습니다. 자, 요 아이는 14번입니다. 요거는 15번이에요. 요 아이는 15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네, 여기에서 이 아이 보시고 좋으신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가격, <laughs> 네, 뒤에 있네요. 가격도 모르겠어. <laughs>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1만원입니다. 여기서 보시고 좋으신 걸로 13, 14, 15 이렇게 있으니까 좋으신 걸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 할 겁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를 할 건데요. 요거는 목리목리 겁니다. 목리목리 주둥인데요. 이렇게 잎 동그랗게 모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은 메롱하는 애 있습니다. 요거는 7가지 칼라, 빨강, 노랑, 요 아이는 녹색깔, 보라색깔, 주황색깔, 파란색깔, 분홍색깔 7가지 칼라 있습니다. 요 아이도 7가지예요. 그래서 요 아이 3,000원짜리.
37에 21, 21,000원이죠. 21,000원인데 20,000원씩 드릴 겁니다. 메롱 하셔도 예쁘고 요 아이도 예쁩니다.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요 칼라 있습니다. 요 칼라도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메롱 있고요. 이렇게 요거는 이빨이네요. <laughs> 요거는 그냥 이렇게 동그란 아이인데 요거는 이빨 있는 애 있죠. 이렇게 메롱하고 이빨 있는 애 있는데요. 요 아이도 가격 똑같습니다. 3,000원짜리 7개씩 묶어서 20,000원씩 드릴 겁니다. 여기에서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여기서 좋으신 걸로 선택해 주십시오. 7개에 20,000원씩 드립니다. 아차, 마지막 영상이 아니네요. 요것도 있습니다. 개구리, 이 아이는 개구리 3색깔 있습니다. 여기 녹색깔 개구리, 파란 개구리, 노란 개구리 이렇게 있는데요. 네, 요겁니다. 개구리 왕눈이에요. 완전히. 네, 요거는 5개씩 묶여 있습니다. 한 색깔로 5개씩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5개에 15,000원. 요거는 3, 5, 15, 5개에 15,000원이니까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칼라도 예쁘고 요 칼라도 예쁘고 요 칼라도 예쁘고 어느 분은 <laughs> 너무너무 예쁘시다고 칼라별 다 갖고 가셨거든요. 네, 칼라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5개에 15,000원씩 드리는 겁니다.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이 실방 있습니다. 내일 실방하는 날이니까요. 내일 실방에 예쁜 아이들 많이 올라가니까요. 실방에 많이 많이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